야, 이걸 어떻게 피하라고. 제정신이세요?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Tutorial basic. 너는 픽셀이야. 와, 나 픽셀이 됐어. 총알은 너를 파괴시킬 것이야. 왕, 다 피해 말이야. Collect friends to defend yourself. 이거 지켜줄 수 있는 픽셀들을 붙여서 이렇게 몸을 보호하라고 하네요. 어잇 어잇. 적들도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중심부를 없애버리면 터지게 되고 나머지 블록들은 전부 다 제 것이 됩니다. 붙일 수 있으면 말이죠. 야, 이걸 어떻게 피하라고. 제정신이세요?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좋아. 오래 버티고 있어. 완벽해. 그리고 난 이제 곧 죽겠지. 아! Tutorial cleared. 자, 이제 advanced입니다. 스피드 픽셀은 당신을 정말 빠르게 만들죠. 아, 이동 속도 보소. 호호! 맘마메이야. Shield 픽셀은 5대를 맞아야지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스 픽셀은 추가 목숨과 같은 그런 존재예요. 만약에 이게 그러니까 내 중심부가 터진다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이 새로운 목숨이 되겠죠. 회전시키세요. 이렇게 완벽해. 제대로 막았어. 아, 제대로 막았어. 방어막이에요, 방어막. 오, 김어때잇. Bombs are dangerous. Stay away. 저 폭발하는 픽셀입니다. 가까이 가지 마세요. Shit. 가까이 다가가니까 막 대쉬하네. 아, 쉣. 자, 이제 easiest 가봅시다. 가장 쉬움. 뼈뼈. 와, 친구들아, 어서 나에게로 오렴. 이리와, 너네 다 내 거야. Oh yeah. 오야. 어디가? 아, 터트리지 마. 너네 다 내 거야. 아, 좋아요. 점점 커지고 있어요. 점점 커지고 있죠. 거의 요새화급인데요, 이거. 근데 그만큼 피하기도 어려워지고 미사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편을 만들기가 좀 힘들어져요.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내 거야. 감자튀김. 뭔 소리야. 보스 떴다. 죽어라, 보스. 내가 더 쌤. 좋아, 저거 다 내 거야. 저 픽셀 다 내 거야! 완벽해. 아이씨, 붙이려는데 이미 다 터져버리네. 열심히 붙여, 그래도. 누가 악당인지 모르겠다고? 잘 보란 말이야. 내가 정의야 곧! 와, 진짜 크다. 징그럽다. 아이, 붙이고 싶은데 미사일이 너무 많아서 붙일 수가 없어요. 오기도 전에 다 터져버려. 점점점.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그래, 다들 잘 죽으렴. 뭐야? 얘네 미사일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어떻게 피해? 나 너무 커. 이제 조금씩 어렵게 나오네. 얘들아, 이리 와. 보스 떴다. 죽어라 보스. 아, 터졌다. 저거 다 내 거임. 지리구야. 아, 나 너무 커졌어 지금. 징그러워. 그래, 너네는 움직여라. 나는 쏠게. 이거 내 거임. 그냥 몸대서 다 붙여. 그냥 죽든 말든 상관없어. 내꺼, 내꺼, 내꺼. 안돼 얘들아, 죽지마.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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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이씨, 엄마야. 이게 진짜 뭐하는 놈이야 저. 계속 쏴. 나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거 진짜 위험한데요? 보통 한 마리 한 마리가 너무 강하게 나와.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나오면 그냥 몸 대서 붙이면 되는데. 어머! 야, 반이 날라갔어. 저 레이저 쏘는 애가 강력하구나. 아, 저 레이저에 닿으면 그냥 순삭돼버려. 큰일 났다. 야, 폭탄, 폭탄. 뭐야, 뭐야? 블랙홀이라고? 뭐야 저게? 장난해? 야, 저 블랙홀 뭔데? 야, 300초 넘어가니까 이상해졌어. 300초를 버티면 되는 겁니까? 300초 제가 직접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버텨, 버텨, 버텨! 아! 야, 47, 48? 야, 왜 이렇게 시간 안 가? 제발, 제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야, 나 죽어. 나 죽어. 63. 63. 시간 정말 안 간다. 아, 저 검은 픽셀들이 붙는구나. 이거 붙일 수 있네. 아, 이 검은 픽셀들 붙일 수 있는 거였어요? 오, 목숨이 늘어난다. 방어막, 방어막. 너네들은 내 몸빵들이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제발 좀 진짜 그만 나와라. 아, 진짜. 나 죽을 것 같아요. 야, 저거 움직인다. 300초 지났는데요? 저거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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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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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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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남았다. 오, 픽셀들아 붙어라. 아, 픽셀들 붙어버려. 아, 좋아. 괜찮아요. 버틸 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358초! 많이 버텼다. 나 죽는다 이제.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아. 개쩔었던 것 같아. 멋있다. 아직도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요. Easier 가보겠습니다. 최고 쉬움이 아니라 조금 더 쉬움. 너네 어디 가니? 아야.
붙여 빨리. 붙여 붙여. 여기저기에. 덕지덕지. 잘 붙는다. 그렇지. 아야야야야야, 아파. 쟤 뭐야? 너 우리 편으로 만들면 정말 강력할 것 같아. 일로와. 어디 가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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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리 와서 나랑 하나가 돼야지. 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 커다렛. 오케이. 아, 커다랗고 강력해. 너 내 동료가 되라. 오, 이제 내가 움직이는 대로 얘네들이 또 잔상을 남기네요. 끝내준다. 아, 다 터져버렸어. 어? 아, 나 핵심부를 맞아버렸어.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최고 난이도는 그럼 뭐예요? 아, 이게 다음 단계를 언락해야 되는구나. 이거 클리어를 해야 되나 본데요? What the fuck?